65번에서는 raise하고 arise를 배웠죠. 66번 보니까 raise가 나왔고 rise가 나와 있지. 방금 raise는 무슨 동사다? 타동사다겠고, 자, arise하고 rise는 자동사다. 알겠습니까? 그럼 뒤에 보니까 뒤에 목적어 있죠?
없어요.
네, 없네요. 그래서 <laughs> 없어요. 없으니까 자동사겠다. 알겠지? 그래서 답은 rise로 가겠죠. rise의 과거가 rose지. 됐어요? 그래서 로마의 아파트 빌딩들은 종종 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 문장까지. 어디까지? 자, 높이가 5, 6층 정도까지 솟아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지. 전체 문장 주어는 빌딩이겠죠. Often은 빈도부사죠. 비죠 뒤 일동안. 일반 동사 앞에 나왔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to는 그러면 전치사 to겠다. height, of. 전치사니까 story까지. 5층이나 6층의 높이까지 솟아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껌이죠? 오케이. 정리하십시오.